다섯 개만 더. 하나.
다섯 개요?
더 올릴 수 있어요. 더 올릴 수 있어요. <laughs>
탁탁탁.
똑똑하지만 무식하게 운동하자 추스타의 추의담입니다. 오늘의 추포인트는 저번 시간과 동일하게 기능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기능 운동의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등 운동을 할 때 필요한 동작, 힙힌지를 위한 기능 운동인데요. 우리 힙힌지라는 동작은 사실상 사람들이 그냥 단순하게 경첩된다, 그냥 굽힌다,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계신데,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두 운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이 이두근에 힘을 줘야지만 이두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어딘가가 힘이 들어갈 수 있어야지만 힙힌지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 바로 전면부 하체의 상위 지점에 있는 굴곡근들입니다. 이 굴곡근들을 활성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생각했을 때, 그러기 위해서 기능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자, 어떤 거냐면 기마 자세를 해볼 건데, 포인트는 발 앞꿈치를 통해서 지면을 밀어있게 만들 거고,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카프 레이즈 있죠? 이 운동을 그대로 진행할 건데, 그렇게 되면서 상체 정렬은 맞춰놓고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말로만 하면 되게 어려우니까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시범은 저랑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 어렵게 모셨는데요. 자, 이은하 선생님 오시죠. 자, 간단한 선생님께서의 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 학생부로 미스터 코리아랑 전국체전 일 등을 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지금은 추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생님이랑 같이 아까 말씀드렸던 전면부의 굴곡근들을 활성화시키는 기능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벽을 이용해서 이용해볼까 하는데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벽에 기댑니다. 기댄 상태에서 다시 다리를 더 앞으로 빼주세요. 뺀 상태에서 대략 여기의 각도가 구십 도를 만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십 도를 만든 상태에서 두 다리의 보폭은 골반 넓이만큼 벌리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시상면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그냥 옆면이에요. 그 옆면의 정렬이라는 것이 잘 맞춰져야 되는데, 턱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 그리고 흉곽이라고 하는 가슴이 약간 열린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어깨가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끔 어깨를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요추라고 하는 이 허리 쪽에 아치가 좀 형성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엉덩이를 부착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두 다리에 일단 손을 한번 얹어 볼게요. 이렇게. 이 다음에 이제 앞꿈치를 보시게 되면 카프 레이즈라고 하는 동작은 종아리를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종아리가 힘이 들어가는 게 카프 레이즈예요. 이 운동은 전면부 하체에 힘이 들어가게끔 만들기 위해서 뭘 이용할 거냐, 앞꿈치 중에서도 엄지 발가락을 좀 더 주되게 이용할 겁니다. 자, 엄지 발가락을 통해서 뒤꿈치를 들어 올려볼까요? Up!
올렸습니다. 이랬을 때 이 선생님은 엄지발가락 잘 쓰기 때문에 앞에서 봤을 때 딱 정렬이 맞게 움직이는데, 보통 사람들은 새끼나 네 번째 발가락 쪽에 힘이 실리면서 바깥으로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주의할 점은 뭐냐면 골반과 무릎과 발목이 하나의 선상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이 발목이 흔들리지 않게끔 만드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게끔 벽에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뒤꿈치가 지면에 닿을랑 말랑 할 때까지 내려가 볼게요. 다시 up, 후. 자, 이제 호흡도 같이 신경 쓰고요. 다시 내려갔다가 up, 후. 한 번만 더. <laughs> 많이 떠는 것 같은데. 음. <laughs> 오케이. 카프 레이즈, 즉 카프라는 종아리의 움직임을 올리는 동작을 하긴 했는데 앞꿈치 혹은 엄지발가락을 썼으니까 어디 힘이 안 좋으셨어요?
직그래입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운동을 너무 잘하시니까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어나실게요. 자, <laughs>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부 하체의 힘을 키울 수 있는데, 시청자분들? 보시는 분들도 이 엄지발가락을 쓰게 되면 전면부 하체가 쓰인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한번 해봐야지?
피디님?
피디, 아, 오케이. 오시죠, 그냥 일단. 자, 일단은 진짜 일반인입니다. <laughs> 진짜 일반인이에요. 운동을 안 해요, 지금. <laughs> 엄지발가락 두 개를 통해서 올려볼게요. Up! 뒤꿈치 떼어볼게요. 더! 자, 다섯 개만 더. 하나.
다섯 개요?
<laughs> 둘, 달달달. 더 올릴 수 있어요. 더 올릴 수 있어요.
탁탁탁탁.
오케이. 자, 그래서 피디 일어나주세요. 자, 어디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 네, 맞아요. 어디까지나 우리가 힙힌지를 위한 기능 운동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냥 응용해서 하체가 좀 잘 안 나와, 혹은 하체 힘이 좀 약한 것 같아, 아니면 하체의 그 근육들을 좀 더 발달시키고 싶어 하셨을 때 하체 운동 초반에 이걸 끼시고 하체 운동 더 하셔도 상관없고, 그리고 힙힌지를 위해서 하셔도 상관없고, 결국 굴곡근들을 위한 운동이다 보니까 이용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자, 이번 운동을 마무리하면서 포인트를 짚어드릴 건데요. 첫 번째, 우리가 이 기능 운동을 할 때에는 발을 다 쓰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발 앞꿈치를 쓴다. 근데 앞꿈치를 쓰지만 엄지발가락을 쓴다. 자, 포인트 두 번째, 우리가 엉덩이가 떨어지게 되면 너무 무릎 관절에 부하가 생길 수도 있고 내 옆에서 봤을 때 정렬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벽에 부착시킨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 턱이 들려 있어야 되는 거. 턱이 너무 과하게 내려있거나 턱이 안 들리게 되면 흉추라고 하는 등뼈가 이렇게 가슴이 들쳐 올리는 흉곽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턱이 약간 들쳐 올린 거. 즉, 내 뒤통수와 꼬리뼈가 벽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앞꿈치를 신경 쓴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똑똑하지만 무식하게 운동하자 추스타의 추담이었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laughs>